네, 뭐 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여기 이제 뭐 깨진 유리창의 법칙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어떤 내용인지 잘 아실 겁니다. 내용인 즉슨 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차 한 대를 길거리에다가 이렇게 방치를 해 두었는데 그때 이제 유리창이 하나 깨지죠. 근데 뭐 다른 것도 있어요. 건물의 유리창이 깨진 것도 있고. 근데 비슷하게 차의 유리창이 깨져 둔 거를 방치해 뒀더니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둘러보더니 뭐 괜찮은가 보네 하고 자기도 그걸 깨뜨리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부품을 빼가고 결국에는 이제 아주 그 깨진 조그만 유리 하나 때문에 차가 이렇게 폐차처의 수준이 이제 되는 거죠. 이제 뭐 다른 건물에도 이제 이 유리창이 깨지니까 거기가 아주 또 폐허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 이렇게 해도 이 차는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라고 하면서 점점 이제 강도가 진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법칙을 가지고 1994년에 선출된 뉴욕 시장이 이거를 잘 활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여드렸던 것처럼 우선 이분이 와서 했던 게 지하철의 환경 개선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뉴욕에 살다 오신 분에게 얘기를 들어보면 본인도 험한 일을 당했었고, 그래서 뉴욕 지하철 이런 거를 탈 때 굉장히 좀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냄새도 많이 나고 지저분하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 지하철 이런 거 너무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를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이 지하철 그 부분을 이 시장에 와서 지하철에 있는 여러 낙서들을 지우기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물론 주변에서 아니 그렇게 왜 돈을 예산을 낭비하느냐라고 하는 여러 좋지 않은 소리들이 들렸지만 그래도 수년간에 걸쳐서 지하철에 있는 낙서들을 이제 제거하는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뭐 기록을 이렇게 봤더니 이제 그 이후로 한 90일 정도에 아마 뭔가 조사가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후에 이 뉴욕 지하철 이 부분에서 일어났던 범죄율이 점점 줄어지게 됐다라는 이 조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러고 나서 이렇게 지하철 환경 개선이 됨과 동시에 범죄율이 낮아졌고, 그래서 이제 또 같이 했던 것이 여러 가지 이제 경범죄에 대한 무관용 원칙을 적용해서 이 뭐 낙서나 아니면 쓰레기 투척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관용 없이 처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록적으로 범죄율 급감의 효과를 이제 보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이제 거기에 걸쳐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되지 않으면 처음에 이렇게 툭 건드렸는데 괜찮으면 다음에 또 가서 툭 건드리잖아요. 그다음에 주먹으로 툭 때렸는데 괜찮다라고 하면 이제 따귀를 한번 때려보는 거고, 근데도 아, 왜 그래? 라고 하면은 주먹으로 때리는 거고, 그다음에 그러다 안 되면 뭐 집단으로 뭐 이렇게 하기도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그 하나에 이제 이렇게 잠재적으로 되어져 있는 거죠. 그래도 되는구나. 이 자동차 이렇게 부셔도 되는구나. 얘는 때려도 되는구나. 그다음에 이 사람은 좀 건드려도 되는구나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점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럴 경우에는, 사람인 경우에는 그렇게 건드렸을 때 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이제 표현을 하는 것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떤 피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거기에 대해서는 단호한 no라는 것들을 표현할 필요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비단 이런 문제뿐만이 아니라 부부 간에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싫어라고 하는 거를 분명하게 알아야 상대가 또 그걸 조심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상대를 제압하기 위한 좀 더 또 강한 무언가를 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이 상처가 되는 일들을 많이 주고받게 되는 것도 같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거를 기록해 놓았습니다. 거칠게 말할수록 거칠어지고, 음란하게 말할수록 음란해지며, 사납게 말할수록 사나워진다. 이 말. 그러니까 점점 이 정도는 되겠지라고 했는데 뭐 별 반응이 없어요. 오케이. 그럼 계속 거칠게 얘기를 하는 거고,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가끔 이런 것들도 저는 보게 됩니다. 이제 이 집안에 사제나 수도자가 많은 집안들이 있습니다. 근데 좀 다른 것 같아요, 그 분위기가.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사제나 수도자들이 많은 어떤 집안의 경우에는 굉장히 그런 것 때문에 그런지 사제나 수도자들에게 굉장히 또 친근하게 너무 잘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근데 이제 요거랑 좀 다른 분위기의 분들이 있는 집이 있습니다. 사제나 수도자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사제나 수도자를 보면은 그냥 뭐 신부인가 보다, 그냥 뭐 수녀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만났을 때 이렇게 인사를 나누게 되면은, 아, 저희 여기 그냥 우리 누구 있고 누구 있고 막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좀 신부님들이나 아니면 스님들 보면은 좀 편해요. 편하게 할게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옛날엔 좋은 마음에 아, 그럼요, 편하게 하십시오. 이렇게 했는데 편하게 잘하지 않고 편하게 막 하시더라고요. 그런 경우에. 그래서 이게 아닌가 보다라고 이제 몇 번 그런 일을 겪게 되니까, 근데 편하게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예, 편하게 하지 마세요. 저도 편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려온 경우들이 생기게 됩니다. 편함이 꼭 막함이 아닌 거잖아요. 편함이 예의가 있는 거고. 근데 편함이 곧 무례로 바뀌게 되는 경우들을 봅니다. 그래서 그게 불쾌했다면 그렇게 하지 않도록 처음에 얘기를 해야 그게 이게 좀 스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또 전염되기도 하고 거기서 안 멈추시기도 하고 정말 편하게 여러 가지 무례가 벌어지는 일들을 겪고는 합니다. 그런 일들은 비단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술자리에서도 많이 벌어지는 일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게 점점 이렇게 전염되고 번지게 되는 거를 보게 돼요. 그럼 오늘 이 맥락을 가지고 깨진 유리창의 법칙의 맥락을 가지고 복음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은 오늘 마태복음 21장 33절부터 43절까지의 말씀이잖아요. 포도밭 소작인의 비유입니다. 여기 보면은 35절에 주인이 내주고 좀 맡기고 떠났고 이제 수확철이 다가온 거죠. 그래서 소출을 좀 받아오라고, 세를 좀 받아오라고 보냈죠. 그랬더니 35절에 그런데 소작인들은 그들을 붙잡아 하나는 매질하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였다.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매질을 했어요. 그 다음에 돌을 던졌고 돌을 던져서 또 죽여요. 그러니까 이게 점진적 대범함으로 발전하는 모습을 좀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그리고 나서 38절하고 39절을 보시면 그러나 소작인들은 아들을 보자, 저자가 상속자다, 블라블라 막 얘기하면서 결국에는 39절에 그를 붙잡아 포도밭 밖으로 던져 죽여버렸다. 그래서 매질에서 돌팔매질이 이어졌고 그 다음에 돌팔매질과 함께 살해가 이루어지게 되죠. 근데 여기는 이제 당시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신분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건 좀 작은, 나름 거기서 작은 일이다 봤는데, 그래서 이제 소자 이 아들을 보낸 거잖아요. 이제 직계 상속자를. 근데 직계가 갔는데도 어떻게 했습니까? 이게 이제 붙잡아다가 이제 포도밭 밖으로 던져 죽여버리죠. 돌팔매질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뭐 다른 어떤 해코지를 했을지도 모르는데 결국에는 매질에서 돌팔매질로, 또 돌팔매질에서 살해로, 또 주인 직계에 대해서 또 살해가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근데 이거 놓고 그다음에 39절을 보면은 39절과 40절. 이제 이 죽여놓고 난 다음에 일들 한번 상상해 보면 봤습니다. 전 이제 요 절절 사이에 0.5절을 상상의 영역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상상을 해봤을 때는 만약에 이렇게 직계 상속자가 살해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이걸 어떻게 다시 해봐야지라고 하면서 다른 어떤 조치를 관대하게 치렀다면, no를 정확하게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진행이 됐을까라고 하는 0.5절의 상상을 해보면은 그들은 아마도 더 큰 세를 모아서, 그러니까 이 돌팔매질하고 죽이고 했던 그 무리들이 더 큰 세를 모아서 이 주인의 다른 재산까지도 강탈하기 위한 어떤 방법들을 모색했을지도 모른다라는 0.5절의 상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점진적으로 대범해지고 그게 당연한 일로 가게 되는 거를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0.5절의 상상을 갖고 봤을 때는 물론 관용이라는 것이 종교적으로 또 우리 이 신앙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지만, 아닌 것에 대해서는 관용을 기본으로 하되 분명히 no라고 하는 것들을 표현해야 더 큰 관용으로, 더 정확한 관용으로 갈 수 있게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반대의 경우는 좀 더 권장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표현을 할 때도 이렇게 하기보다는 조금 더 한번 해보고 좋은 표현을 해보고 그럼 그 다음에 더 좋은 표현을 하게 되고, 이런 좋은 부분에서의 표현의 대범성, 표현의 전염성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좋은 부분에서의 행동의 전염성, 행동의 확장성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좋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의 확장성과 대범성, 점진적으로 이루어진 것들은 경계해야 되고 끊을 부분에 대해서는 관용 없이 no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좀 한번 마태복음이니까 성경을 가지고 오신 분들을 위해서 마태복음 25장 1절부터 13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열 처녀의 비유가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라는 맥락을 가지고 포도밭 소작인의 비유와 같은 맥을 가지고 열 처녀의 비유를 한번 보면은 8절에 보시면은 어리석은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뭐라고 했냐면은 우리 등이 꺼져가니까, 네, 우리 등이 꺼져가니까 너희 기름을 좀 나누어 다오 하고 청하였다. 요거 한번 놓고 보면은, 그래서 여기 또 0.5절의 상상의 영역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요청을 해서 기름을 주었으면은 기름에서 끝났을까? 오늘 이제 맥락에서는 그러지 않을 거라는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기름 너무 고마워 했는데, 내가 오늘 귀걸이를 안 해왔네. 귀걸이도 좀 빌려줘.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오늘 신발을 좀 별로 안 예쁜데 신발 좀 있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내가 지참금이 있어야 되는데 지참금을 안 갖고 왔네. 지참금 좀 빌려줄래? 이렇게 하고, 그 자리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내가 좀 그 자리에 좀 잠깐 앉아도 될까라고 하면서 점점 점점 대범한 다른 것들을 요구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점진적 대범성을 보였을 거다라고 상상을 점 5절에서 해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절과 절 사이가 있지만 그 사이 점 5절에 한번 나름대로의 상상, 나름대로의 묵상을 해보시면 굉장히 좀 풍요롭게 성경을 좀 상상해보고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본당 화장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야, 정말 가끔 본당 화장실 들어가서 깜짝 놀랄 때가 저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깨끗하게 해놨는데도 언젠가 가보면은 아우, 이렇게 너무 지저분한 경우를 보게 되고, 또 얘기를 해서 깨끗하게 또 청소를 좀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본당 화장실을 사용함에 있어서도 거기에 이제 휴지가 있으면은 그걸 이렇게 좀 버리거나 아니면 자신이 했던 이 부분에 대해서 깨끗하게 뒤처리가 이루어지면은 다른 사람도 와서 조심하게 될 텐데, 아유, 이렇게 더러운데 뭐 내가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어라고 하면서 마음이 굉장히 대범하게 더럽게 사용할 수 있는 대범성을 갖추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각자 주인의식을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는 이 부분이 궤하고도 같은 이 선상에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잘 사용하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본당에 휴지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그거를 쓰레기가 있으면은 그걸 치우면은 되는 일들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안 치우고 뒷정리가 막 안 되고 뭐 있을 경우에는 쓰레기가 하나 더 늘어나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책상을 사용했는데도 의자가 그냥 내팽개져 있는데 그냥 두면은 다른 것도 내팽개질 수 있는 가능성들이 생기게 되고 전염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주인의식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얘기해 준 것이 오늘 이 복음 말씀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한 주간 다시 한번 우리가 우습게 생각했던 좋지 않은 일들에 대한 허술했던 경계들은 있지 않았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 점검을 통해서 선을 긋고 정리해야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정리와 정산을 하실 수 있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미사를 정성껏 봉헌하도록 합시다.